김희진이 현대건설 유니폼을 입게 됐다는 소식이 배구 팬들의 귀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IBK기업은행에서 무려 14시즌 동안 한결같이 코트를 지켰던 프랜차이즈 스타가 이렇게 새 둥지를 틀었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배구판은 술렁이고 있습니다. 데뷔 이래 오랜 시간 기업은행의 상징과도 같았던 김희진이 전격적으로 팀을 옮기게 된 배경은 무엇일지, 또 이번 이적이 앞으로 여자 프로배구 전체 판도에 어떤 변화를 불러올지 궁금증이 커지고 있는데요. 구단 측의 공식 발표 전부터 커뮤니티를 통해 빠르게 확산된 이 이야기는 배구계를 뜨겁게 달구며 수많은 추측과 기대를 낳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김희진의 현대건설행은 예견된 수순이자 동시에 전혀 예기치 못했던 반전 같은 느낌이 공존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2010-2011 시즌 신생팀 특별 우선 지명을 통해 IBK기업은행의 창단 멤버가 되었고, 그 뒤로 2024-2025 시즌까지 무려 14시즌 동안 오직 한 팀만을 위해 뛴 원클럽맨이었으니까요. 팀의 주축 미들 블로커로 자리 잡으며 매 시즌마다 안정적인 활약을 펼쳤고, 그 과정에서 컵대회 우승과 정규리그 파이널 진출 등 굵직굵직한 성과를 함께 일궈냈습니다. IBK 하면 김희진이라는 공식이 당연시될 만큼 그는 팬들에게도 구단에게도 상징적 존재였습니다. 그런 김희진이 다른 유니폼을 입는다니 한 번도 상상해보지 못했던 장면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요. 하지만 최근 배구 커뮤니티에는 김희진의 거취가 심상치 않다는 소문이 떠돌았습니다. IBK기업은행 선수단이 함께 등산을 떠난 날 유독 김희진만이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는 목격담이 커뮤니티에 올라오며 혹시 이적을 앞두고 있는 것이 아니냐? 라는 추측이 퍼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게다가 김희진이 현대건설 공식 행사에서 등장했다는 이야기가 뒤이어 전해지면서 근거 없는 루머로만 치부하기엔 뭔가 확실한 흐름이 있는 듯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김희진이 현대건설로 이적 계약을 체결했다는 말이 퍼져나가면서 공식 발표 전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들이 사실로 받아들이는 분위기가 형성되었습니다. 현재까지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구체적인 계약 조건이나 연봉 규모는 아직 수면 위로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다만 김희진이 지난 시즌 IBK에서 받았던 보수총액이 1억 2천만 원, 연봉 1억 원의 옵션 2천만 원 수준이었다는 점을 고려하면 현대건설에서도 그에 상응하거나 그 이상의 가치를 보장받았을 것이라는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팀을 상징하는 대들보급 선수를 다른 곳으로 쉽게 내보내지 않았을 IBK기업은행인데 그 김희진을 과감히 영입할 만큼 현대건설에서도 상당한 투자를 감수했으리라는 예측이 자연스럽게 따라오기 때문이죠. 김희진은 IBK기업은행에서 몸담은 14시즌 동안 375경기에 출전해 개인 통산 4,221득점을 올리고 공격 성공률 약 38.91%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현역 미들 블로커로서 꽤 인상적인 수치일 뿐 아니라 그가 코트에서 얼마나 꾸준하고 성실하게 제 몫을 다해왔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2014-2015 시즌에는 V리그 베스트 7 미들 블로커로 선정되었고 컵대회 우승을 이끌며 두 차례나 MVP를 거머쥐는 등 경력면에서도 손색이 없습니다.
최근에는 포지션 변동으로 라이트 혹은 아포짓 스파이커 역할을 일부 맡기도 했는데 팀 사정에 따라 적절하게 포지션을 소화해낼 정도로 유연함도 갖춘 선수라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시즌에는 부상관리와 체력 조절 등으로 인해 출전 기회가 다소 줄었고 30경기 53세트 출전에 그치며 32득점이라는 다소 아쉬운 기록을 남겼습니다. 오랫동안 IBK의 김희진으로서 확고한 아이덴티티를 쌓아왔던 그였기에 2024-2025 시즌이 끝난 뒤를 기점으로 어쩌면 다른 선택지를 모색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현실적으로는 프로 선수로서 최적의 환경을 추구하기 위해 이적을 결심했을 가능성도 있고 구단 차원에서 세대교체를 고려했을 수도 있지요. 김호철 감독이 김희진을 기다리겠다라고 과거에 언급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과적으로 김희진이 팀을 떠나게 된 것은 이 같은 사정이 복합적으로 얽힌 결과로 보입니다. 그리고 김희진의 새 행선지가 현대건설이라는 점 역시 흥미롭습니다. 현대건설은 여자 프로배구에서 전통의 강호이자 공격과 수비 밸런스가 고르게 갖춰진 팀입니다. 김희진이 합류함으로써 네트 위에서 더욱 탄탄한 블로킹 라인을 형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동시에 공격력 보강을 원하는 현대건설 입장에서라면 베테랑 미들 블로커의 경험과 리더십이 팀 전체에 긍정적 효과를 줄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김연경, 양효진 등 걸출한 선수들이 리그를 대표하며 팬층을 넓힌 현재, 현대건설에 필요한 것은 바로 이처럼 확실한 한방을 가진 베테랑의 합류일 수 있습니다. 배구 팬들 사이에선 벌써부터 김희진이 현대건설과 합을 맞추면 어느 정도 시너지를 낼 것인가? 에 대한 토론이 한창입니다. 블로킹에서의 안정감을 더욱 극대화하면서 지난 시즌 다소 흔들렸던 현대건설의 우승 도전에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것이라는 장밋빛 전망이 나오고 있죠. 반면 현재 현대건설의 포지션 상황에서 김희진이 과연 기존 선수들과의 호흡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에 대한 의문도 함께 제기됩니다. 그러나 현대건설은 이미 국내 여자 프로배구를 대표하는 강팀 중 하나인 만큼 노련한 코칭 스태프와 체계적인 훈련 시스템으로 김희진을 충분히 잘 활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IBK기업은행 팬들에게는 충격적인 소식일 수밖에 없습니다. 창단 멤버가 이적했다는 사실은 팀 팬들에게 큰 여운을 남깁니다. 그만큼 김희진에 대한 애정과 추억이 각별했으니까요. 김희진 본인도 IBK기업은행과 함께한 14년이라는 세월 동안 팬들의 성원과 지지를 받으며 성장해왔고 화려한 기록과 함께 많은 영광을 맛봤습니다. 하지만 스포츠 세계에서 영원한 원클럽맨이라는 개념이 점차 희미해지고 선수 개개인이 자신에게 맞는 환경과 더 나은 조건을 찾아 옮겨가는 일은 흔한 풍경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배구판 역시 그 흐름에서 자유롭지 못하기에 시간이 흐르면 새로이 적응한 김희진의 모습을 많은 이들이 낯설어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김희진이 새로운 도전 속에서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그리고 현대건설이라는 팀에 얼마나 잘 녹아들 수 있느냐일 것입니다.
베테랑의 노련함과 투지가 현대건설 코트에 그대로 스며든다면 다음 시즌 현대건설이 보여줄 경기력은 분명 이전과 또 다른 형태로 업그레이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대건설이 노리고 있는 것은 당연히 우승일 테고 그 목표에 한 발 더 가까워지기 위해서는 김희진 같은 노련한 미들 블로커의 존재가 필수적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개인적으로도 새로운 도전 무대에서 자신의 가치를 입증해 보임으로써 배구 인생의 이막을 활짝 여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한편 김호철 감독이 언급했던 기다리겠다라는 발언이 팬들에게는 다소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습니다. 김호철 감독이 김희진을 마지막까지 잡으려 노력했다는 견해도 있고 반대로 팀 재정 상황이나 전술 변화 등을 고려해 아쉽지만 김희진을 놓아줄 수밖에 없었다는 시나리오도 제기되죠. 실제로 황민경 대신 김희진이 나가게 되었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만큼 IBK기업은행 내부에서는 포지션별 우선순위나 팀 분위기의 전면적 쇄신을 고민한 흔적도 보입니다. 다만 확실한 것은 김희진의 공백은 결코 작지 않을 것이기에 IBK기업은행도 이에 상응하는 보강책과 전술 재정비가 절실하다는 것입니다. 이제 공은 김희진의 손에 쥐어져 있습니다. 현대건설 코트에서 전개될 새로운 승부는 과연 어떤 드라마를 보여줄까요? 오랫동안 영광과 함께 아쉬움도 겪어온 베테랑이 새 유니폼을 입고 또 다른 전성기를 맞이할 수 있을지 기대가 커집니다. 그가 차세대 에이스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현대건설의 트로피 사냥에 적극 가담한다면 리그 전체의 판도도 요동칠 것입니다. 배구 팬들에게 있어 2025 시즌은 김희진이라는 거물급 미들 블로커가 빚어낼 또 다른 이야기로 인해 훨씬 풍성해질 전망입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스포츠에서 가장 확실한 건 무엇이든 가능하다는 사실뿐입니다. 김희진이 현대건설에서 훨씬 더 빛을 발할 수도, 의외의 부침을 겪으며 다시 한번 변화의 기로에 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예측 불가능성이 많은 팬들을 매료시키고 매 경기 코트를 주목하게 만드는 힘이겠죠. 이번 이적이 가져올 긍정적인 영향과 에너지가 여자 프로배구 전반의 활기를 불어넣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어찌됐든 김희진 개인으로서도 현대건설과 IBK기업은행 양팀으로서도 그리고 모든 배구 팬들에게도 새로운 국면이 열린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아직 공식 발표가 이뤄지지 않았음에도 이토록 화제가 된 것은 결국 김희진이 그만큼 배구판에서 가지는 영향력이 막강하다는 뜻입니다. 베테랑으로서의 연륜, 수많은 성적과 기록 그리고 팬들의 탄탄한 지지까지 두루 갖춘 선수가 어디로 이동하느냐에 따라 리그의 무게중심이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기에 그녀의 움직임을 둘러싼 이야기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구체적인 세부 사항을 중심으로 확대 재생산될 것으로 보입니다. 계약 기간, 보수, 보장 옵션 등 구체적인 조건이 밝혀지고 구단 차원의 공식 기자회견까지 이루어진다면 배구판 전체가 또 한 번 큰 파동을 맞이하리라 예상됩니다. 때론 이적은 위험 부담을 동반하지만 동시에 기회이기도 합니다. 김희진이 한 팀에서 쌓아온 의미를 뒤로하고 과감히 새 출발을 결심했다면 그만큼 확신과 의지 또한 상당할 것입니다. 그리고 현대건설에서도 이러한 용단을 높이 사며 적극적으로 맞아들였을 공산이 큽니다.
앞으로 펼쳐질 코트 위에서 김희진의 블로킹은 어떤 위력을 발휘할 것이며 그녀를 기다려온 현대건설 팬들에게는 어떤 새로운 이야기거리가 생길까요? IBK기업은행 팬들은 그 빈자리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또 팀은 어떤 재정비를 통해 충격을 완화할 수 있을까요? 배구는 팀 스포츠이면서도 개인의 역량이 돋보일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한 명의 선수 이적이 전체 흐름을 바꿀 수도 있고 다소 부진했던 팀을 단숨에 우승 후보로 끌어올릴 수도 있는 역동적인 요소가 존재합니다. 김희진이 걸어온 궤적은 이미 화려합니다만 스포츠에서 어제의 영광이 영원한 보장이 되지 않는다는 점도 분명합니다. 따라서 김희진 역시 이번 새로운 도전에서 다시 한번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야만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IBK에서만 통하던 시스템 선수라는 가혹한 평가가 뒤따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배구 팬들은 공식 발표와 함께 열릴 현대건설의 새로운 시즌 그리고 김희진이 만들어낼 시너지 효과를 흥분 어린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불과 몇 달 뒤에는 새 시즌이 개막할 텐데 팀 훈련과 조직력 강화 과정에서 김희진이 적절히 녹아들어간다면 우리에게는 한층 더 치열하고도 흥미진진한 여자 프로배구가 펼쳐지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승 후보를 거론할 때 현대건설이 다시 한번 강력하게 떠오를 수 있고 이적 시장에서 대형 이동이 어떤 결과를 낳는지 생생히 확인하는 재미도 배가 될 것입니다. 어쩌면 2025 시즌 여자 프로배구의 가장 큰 화두는 김희진의 현대건설 데뷔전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만큼 그녀의 존재감은 결코 가볍지 않고 이미 상징적인 수준을 넘어선 슈퍼스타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팀적 측면에서도 선수가 개인적으로도 서로 기대하는 바가 클 것입니다. 배구계 전체가 주목하는 이 거대한 퍼즐이 어떻게 맞춰질지는 조금 더 시간이 지나야 확실해지겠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팬들은 벌써부터 시나리오를 그려보고 있습니다. 김희진이 강력한 스파이크와 견고한 블로킹을 선보이며 현대건설의 우승 반지를 안겨줄 것인가? 아니면 또 다른 돌발 변수가 등장해 예측 불가능한 전개를 맞이할 것인가? 이 모든 불확실성조차 스포츠의 매력이자 본질이 아닐까 싶습니다. IBK기업은행을 상징하던 이름이 이제 현대건설의 하늘색 유니폼을 입고 뛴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배구판에는 이미 적지 않은 파장이 일어났습니다. 팀을 떠나는 아쉬움과 새로이 맞이하는 기대감이 복합적으로 교차하는 가운데 선수와 구단 모두에게 멋진 결말이 찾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번 이적이 배구계의 새바람을 일으키고 팬들에게 더 큰 즐거움과 볼거리를 제공하기를 진심으로 기대해봅니다. 사실 여부를 확인시켜줄 공식 발표가 나오길 고대하며 곧 다가올 새 시즌의 뜨거운 랠리를 기다리는 배구 팬들의 마음은 이미 두근대고 있습니다. 언제나 그랬듯 코트 위에서 펼쳐질 다채로운 이야기는 팬들의 가슴을 뛰게 만들 테니까요.